네. 그래서 우리가 20분 전에 그 얘기를 딱 듣고 한 5분 정도 얼어붙어 있다가 잠깐만, 이런 걸 갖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그래? 네네네네. 네. 네네네.
우리 지금 처음 듣는 얘기인데 이거 설명 제대로 하고 논의하고 굉장히 숙고한 다음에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오늘 아침에 지금 기자회견 잡아놨다.
아.
그래서 최고위원 몇 분이 잠깐만 이거 붙잡았어요.
아, 네네네.
지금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어?
아.
이런 상태에서. 그런데 뿌리치고 <laughs> 뿌리치고 나가서 기자회견 하셨어요.
지금 현재는 최소한 지도부하고는 이 뭐 후속에 대해서
없었습니다.
아, 그런 지금 교감이나 소통이 없는 상황입니까?
네. 네. 그 이후에도 전혀 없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희는 어제 방송을 통해서 사무총장이 뭐 2달 안에 해치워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네네. 네.
역시.
네.
자, 제2의 윤석열이 나왔습니다. 바로 정청래예요. 민주당 대표 정청래가 윤석열 2라고 12월 3일 계엄 선포하던 날 일부 국무위원이 그러시면 안 된다고 말렸다고 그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뿌리치고 윤석열이 기자회견하러 갔잖아요. 똑같아요. 정청래도 똑같은 짓을 했어요. 뭐 이번에 최고위원들 3명이 말렸답니다. 대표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30분 전에 통보를 받았대요. 똑같아요. 최고위원들하고 협의도 없이 저 혼자 결정해서 조국 당하고 합당하겠다고 기자회견하겠다고 나섰답니다. 최고위원들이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충분히 당내 숙의를 거쳐야 됩니다. 라고 말렸는데 그냥 가서 기자회견하고 가버린 거야. 기자회견 최고위원들 뿌리치고 기자회견을 하러 갔다고. 실제로 기자회견을 합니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음? 시청자 여러분, 지금 민주당이 정당입니까? 아니면 정청래 1인 독재 국가입니까? 조국이랑 뒤에서 쑥덕거려 합당 발표 딱 30분 전에 최고위원들에게 통보했습니다. 이게 윤석열이 계엄 선포하던 거랑 뭐가 다릅니까? 동지들이 가지 말라고 말한다고 도시락 싸들고 말려도 개무시하고 튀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을 합니다. 기자회견을 했다고요. 그게 바로 정청래식 친위 쿠데타의 본질입니다. 이러고도 잘했습니까? 그 이유는 어땠습니까? 그 이유도 소통을 안 하고 있답니다. 미쳤어요 이거. 응? 정청래 미쳤다니까. 윤석열 토라고. 이언주 의원이 증언을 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날치기이자 직권남용이에요.
발표 불과 20, 30분 전에 통보하고 최고위원들이 말렸지만 뿌리치고 기자회견을 강행합니다. 발표 이후 지금까지 반대파 최고위원들과 소통을 전면 차단하고 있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윤석열보다 더 꼴통이에요. 꼴통. 더 큰 사고 칠 놈입니다. 이게. 뿌리 없는 꽃은 시들기 마련입니다. 독집과 고집, 불통의 극치를 달리고 있죠. 이언주 최고위원이 참다 못해 터뜨렸습니다. 날치기다, 직권남용이다, 뼈 때리는 소리죠. 그런데 정청래 사과 한마디 있습니까? 여전히 문 딱 걸어 잠그고 소통 안 합니다. 의원들 의견 깡그리 무시합니다. 혼자서 당을 다 먹겠다는 거죠. 뿌리 없는 꽃은 결국 시듭니다. 그게 바로 정청래의 운명입니다. 미쳤어요, 완전히. 김어준의 오만. 여론조사는 내가 알아서 할 일. 미쳤어요. 김민석 총리를 다음에 또 여론조사에 넣을지에 대해 제가 알아서 할 것이다. 넣는 것도 이쪽이 결정할 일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민석 총리실에서 요청을 했잖아요. 서울시장 조사에서 빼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개무시하고 있어요. 내가 여론조사 내가 알아서 한다. 김민석 총리를 다음 여론조사에 넣을지 말지 내가 알아서 할 것이다. 넣는 것도 이쪽에서 결정할 일이다. <laughs> 야, 이 가당키나 한 얘기예요. 김민석을 서울시장에 가둬놓고 대권 가도를 막겠다는 가스라이팅 하는 거죠. 자, 국무총리를 서울시장 후보에 넣고 여론조사 돌린다는 이 자체가 미친 짓 아닙니까? 여기 정말로 가관이죠. 김어준 본인이 상황입니까? 김민석 총리 본인이 빼달라고 사정해도 내 맘대로 넣을 거다라고 대놓고 협박질입니다. 이게 언론입니까? 깡패입니까? 지지율 높으면 지 맘대로 후보 낙인 찍어서 대권 못 나가게 발 묶어 버리겠다는 것 아닙니까? 명백한 정치적 암살 시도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보세요. 민주당에서 투표를 했어요. 기습 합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투표를 했는데 기습 합당에 반대하는 의원이 48명이야. 찬성하는 이 의원은 25명이 나왔습니다. 보세요. 25명. 28명, 48대 25. 절대 다수가 지금 반대하고 있는 거야. 정청래가 미쳤습니다. 이렇게 국회의원들의 민의 뜻조차도 무시하고 지 혼자도 강행하고 있는 거죠. 자, 자랑스러운 양심적 명단을 제가 불러드릴게요. 강득구, 강준현, 강훈식, 비서실장도 여기 들어왔네요. 김남희, 김문수, 김승원, 김영배, 김용민, 야, 김용민 의원도 있고, 김원희, 김윤, 김주영, 김준혁, 김태선, 김현정, 민병덕, 박균택, 박민규, 박용갑, 박정현, 박주민, 박해철, 박희승, 복기왕, 서미화, 서영교, 서영석, 손명수, 송기헌, 안호영, 양부남, 염태영, 오세희, 위성권, 윤종군, 이강일, 이기현, 이소영, 이언주, 이용선, 이재관, 이정헌, 임미애, 임오경, 장철민, 정준호, 정태호, 진선미, 허영. 여기 양심을 지킨 48명의 의원이 있습니다. 강득구, 강준현부터 허영 의원까지 이들은 정청래의 독단에 맞서 당내 민주주의를 지키려 했습니다. 절대 다수의 의원이 이렇게 반대하는데도 정청래는 눈과 귀를 닫았습니다. 여러분, 이 48명 이름을 똑똑히 기억하고 응원해 주십시오. 이들이 바로 진짜 민주당을 지키는 뿌리입니다. 자, 반역의 명단을 보겠습니다. 기습합당이 찬성한대 25명. 정말 실망이야. 정청래, 박지원, 추미애, 고민정, 장경태, 최민순, 남인순, 이연희, 권향엽, 한민수, 박선원, 김교홍, 김영진, 김태년, 문대림, 박성준, 박수현, 김한규, 문정복, 이성윤, 민형배, 신정훈, 윤건영, 부승찬, 전용기, 조승래. 당을 팔아먹고 정청래 독재 박수친 25명의 명단입니다. 정청래 본인을 필두로 추미애, 고민정, 장경태, 이들 여러분이 뽑아준 국회의원들이 맞습니까? 절대 다수가 반대하는데도 이들은 정청래 호위무사를 자처했습니다. 이들이 바로 민주주의를 죽이고 사당화에 앞장선 주범들입니다. 조국 혁신당, 정청래 청설포럼. 조국 혁신당의 요구는 자신들의 DNA를 보장해달래. 지분권 달라는 얘기지. 올여름 지방선거에서 최고위원 지분권 달라는 얘기입니다. DNA 보장해달라는 얘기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일정 지분을 보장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이재명 정부 성과에는 뒷전이고 정청래는 제주에서 개인 팬클럽 청설포럼 비전 선포식을 갔습니다. 정청래. 이재명 이름을 팔아 사기를 치는 거죠. 조국 혁신당은 벌써 지분 챙기기에 혈안이 돼 있어요. 지방선거 자리 내놓으라고 협박 중이죠. 정청래는 한술 더 뜹니다. 이재명 대통령 뒷바라지는커녕 팬클럽 청설포럼 만들어서 대권 노름하고 자빠졌습니다. 겉으로는 친명인 척 뒤로는 이재명 가슴에 칼을 꽂을 준비하는 트로이의목마. 이제 깨어있는 시민들은 이 연극의 막을 내려야 합니다.
여러분의 분노를 댓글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분노를 마음껏 댓글로 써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고 다 답변하겠습니다. 자, 한 가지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불러드린 명단 중에 이 정청래 기습합당 선포에 관한 의원들의 찬반 투표 결과 중에 고민정 의원과 김병주 의원은 아마도 기권을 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약간 명단에 착오가 있어서 이 부분 다시 정정합니다. 고민정 의원과 김병주 의원은 이 중립을 지킨 걸로, 기권한 걸로 그렇게 다시 정정을 하겠습니다.
듣고 한 5분 정도 얼어붙어 있다가 잠깐만, 이런 걸 갖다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네네네네. 아 네. 네네네.
우리 지금 처음 듣는 얘기인데 이거 설명 제대로 하고 논의하고 굉장히 숙고한 다음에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오늘 아침에 지금 기자회견 잡아놨다.
아.
그래서 최고위원 몇 분이 잠깐만 이거 붙잡았어요.
아 네네네.
지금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
이런 상태에서. 그런데 뿌리치고 <laughs> 뿌리치고 나가서 기자회견 하셨어요.
어.
네, 저희가 그리고 나서 사실은 약간 하루 정도 아마 조금 뭐 설명이 있나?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그다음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또 굉장히 그 약간 불쾌했던 것은 상대 당과 우리의 관계를 떠나서요. 그걸 미리 거기하고 미리 얘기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기업으로 우리가 그 비유를 하자면 M&A를 하는데 대표이사가 이사회나 주총에 아무런 말도 없이 혼자서 계약을 하고 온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 이사들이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이걸 말리지 않으면 이게 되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일단 제안이 당 차원의 제안이란 없었다. 그게 이제 우리 최고위원들 뭐 다는 아닐지 몰라도 상당수가 생각하는 바고요. 그래서 당 차원의 제안이라는 것은 논의와 숙고를 거친 끝에 전략적 어떤 고민 이런 걸 다 거친 끝에 제안을 당 차원에서 하는 것이고, 그래서 당 차원에서 제안이 되고 나서 다시 또 실무적인 고민들과 논쟁이 본격화되는 것이다. 근데 앞에 이것이 다 생략된 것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사실은 말씀드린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일종의 권한 남용에 해당된다.
음. 네. 음.
이렇게 보죠. 우리 당헌 당규 어디에도 당대표가 독단적으로 일방적으로 결정해서 이것을 발표하는, 그것도 그냥 사실 우리한테 제안하거나 당원들한테 제안한 게 아니에요. 상대방한테 <laughs> 제안한 거거든요.
음.
전혀 논의 없이.
이거는 문제가 심각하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최소한 지도부하고는 이 뭐 후속에 대해서
없었습니다.
아, 그런 지금 교감이나 소통이 없는 상황입니까?
네. 네. 그 이후에도 전혀 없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희는 어제 방송을 통해서 사무총장이 뭐 2달 안에 해치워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네네. 네.
역시.
네.
이게 무슨 일이야? 말씀드린 것처럼 숙고 후에 제안이 당 차원에서 있고 만약에 제안하기로 우리가 결정이 되면 그죠?
네.
그리고 나서 그 이후부터 저쪽이 화답이 오면 그 이후에도 실무적인 절차가 상당히 진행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또 깨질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노선이라든가 정책이라든가 또 뭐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이게 그냥 흡수냐 아니면 지분을 주는 거냐.
그 복잡한 문제가 남아 있죠.
네, 이런 굉장히 그거는 제안이 제대로 된 다음부터 또 그게 있습니다.
네.
근데 제안부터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저희 되게 황당했는데 그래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같이 모여서 했는데 그 이후에도 별다른 설명이나 아무것도 없고 심지어는 못을 박아서 3월 달쯤에 3월까지인가 뭐 끝내야 된다 이러면서 일방적으로 사무총장이 저희는 그래도 선출직 최고위원들입니다.
네. 네, 2달 안에 정리해야 된다고 네, 조승래 사무총장이 얘기했습니다.
네, 그 얘기도 저희가 언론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네.